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은혜로 충만하게 덮으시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각각 히브리어 알파벳 다섯 번째 헤이와 여섯 번째 바브로 시작되는 여덟 절씩 다섯 번째 단락과 여섯 번째 단락을 묵상합니다. 다섯 번째 단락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으로 살겠다는 다짐이 돋보입니다. 이 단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단어들로는 앞에서 반복해서 나왔던 단어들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선 율례들, 삼십사 절에서는 법, 삼십오 절에서는 계명들, 삼십육 절에서는 증거들, 삼십칠 절에서는 주의 길, 삼십팔 절에서는 말씀, 삼십구 절에서는 규례들, 사십 절에서는 법도들, 이런 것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앞선 두 단락에서 비방과 멸시받는 상황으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죽게 되어 하나님의 구원을 간청했다면 이 단락에서는 그런 외적인 환경보다는 자신의 내적 동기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를 간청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단락을 시작하면서부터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라고 순종의 삶을 향한 강한 의지를 드러냅니다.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자 하는 것은 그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고 삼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탐욕 때문에 주의 증거들을 외면하거나 자기의 눈이 허탄한 것, 즉 무가치한 것들을 보지 말게 해달라고 요청하지요. 그의 간절한 소망은 삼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심에 확고하게 세워져서 주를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표현을 이렇게 멋진 표현으로 얘기한 것이지요. 그는 주의 말씀이 자신에게 확실하게 세워져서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든지 주를 경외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내적 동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리시되 주의 의로 자신을 살아나게 하시기를 간청합니다. 시인이 의지하는 것은 자신의 의가 아닙니다. 이는 율법시대라 불리는 구약시대 시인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고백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의를 강조하는 듯 하나 실상 시인이 다섯 번째 단락에서 간청하고 있는 것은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무엇 무엇을 하게 하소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주도적으로 무엇인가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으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도성 앞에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시인이 율법을 지키며 사는 것마저도 하나님께서 지킬 수 있게 해 주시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율법주의 시대의 복음적인 접근으로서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며 살 길을 찾고 있는 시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살던 시인마저도 복음적인 접근을 하고 있다면 복음과 은혜의 시대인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더욱더 복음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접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의 접근이라는 것을 늘 생각하십시다. 나도 모르게 내가 주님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 행위는 구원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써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하여 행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기 바랍니다. 오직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으니 그 은혜에 감사하여 말씀에 따라 살아가겠다는 것이지요. 바로 이런 복음적인 접근을 할 때야 비로소 우리의 내적 의지가 충만해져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에 바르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랄 수 있고, 내 안에 있는 어떠한 방해나 어떠한 장애물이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데 지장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의 은혜를 더욱 붙들 수 있는 것이겠지요.
여섯 번째 단락에서 시인은 주의 인자하심과 구원을 간구합니다. 이 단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표현들은 말씀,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서는 말씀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사십사 절에서는 율법, 사십오 절에서는 법도, 사십육 절에서는 교훈들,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에서는 계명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이라고 사십삼 절에서 말하면서 그 진리를 따라 행하고 그 진리를 따라 말하는 시인이 하나님의 규례, 즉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앞에서 봤던 것처럼 규례와 증거는 공통적으로 판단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사용됐는데 이때 판단은 법적 판단이나 심판과 관련된 말입니다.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무죄 판결을 내리실 것이기 때문에 자신을 비방하는 자들에게 나는 대답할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하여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무죄 판결을 내리실 것을 기다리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사십사 절에서 이 단락의 핵심 구절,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라고 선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어서 시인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며 사는 삶의 유익 세 가지를 말해줍니다. 사십오 절에서는 자유로운 삶, 사십육 절에서는 수치 없는 삶, 그리고 사십칠 절에서는 즐거워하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유롭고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주 앞에 자랑스러워할 만하며 즐거운 삶을 꿈꾸지 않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런 삶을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지키는 삶에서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겨져 있으니 그 말씀에 비추어 부끄러움이 없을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스스로에 대하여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서 즐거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사십팔 절의 말씀 같은 일 또한 자연스럽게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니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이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고 그 말씀으로써 사랑하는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으니 그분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묵상할 수 있는 것이지요. 묵상을 통해 말씀의 진리를 알게 되니 그 말씀대로 행하게 되고 그로써 자유와 당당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선순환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지요. 신앙생활이 짐스럽고 부담스럽고 자유가 없고 기쁨이 없는 분들에게 이 여섯 번째 단락은 도움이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성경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에 맞춰서 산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노력하고 노력해도 자꾸 실족하는 상황이 우리에게 좌절감을 주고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학습된 무력감에 빠져 노력조차도 무의미하지 않나 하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긴 하지만 그 은혜에 감사하여 성도답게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때에 오늘의 시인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인은 사십일 절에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라고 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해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앞선 다섯 번째 단락에서와 마찬가지로 시인은 하나님의 은혜에 자신을 맡기면서 율법주의적인 접근이 아니라 은혜에 기반한 복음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런 모든 시시때때로 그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대로, 이해한 대로 자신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 뿐입니다. 우리도 이런 자유를 누리면서 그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순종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 순종의 기쁨이 우리에게는 또 다른 순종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순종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자유가 충만하고 그렇기에 수치를 당하지 않으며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고 즐거운 마음으로 더욱 주의 말씀을 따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주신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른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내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그 사랑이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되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여 점점 더 큰 자유와 당당함과 즐거움을 맛볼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함께하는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의 시를 통하여 시인은 구약시대에 살면서도 은혜의 패러다임에 따라 복음적인 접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약시대를 살고 있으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거저 얻은 구원을 우리가 받았사오매 우리가 우리에게 은혜를 거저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복음적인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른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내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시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중심에 견고하게 세워져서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살 수 있는 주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아버지를 사랑하는 나의 사랑이 말씀에 대한 나의 순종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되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큰 자유와 당당함과 즐거움을 누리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참 기쁘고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사오매 주여, 우리가 날마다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우리나라를 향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악한 사탄 원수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간절하게 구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헛된 것들을 간구할진대 주여, 오늘의 시인인 간구했던 것처럼 허탄한 것들을 우리의 눈이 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무가치한 것들에 쏠리지 아니하도록 중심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여 주시사 마땅히 구해야 할 것들을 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사 주의 뜻이 우리의 기도로서 우리 대한민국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국민들이 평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오되 대통령 선거가 평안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이후에도 나라가 분열된 것에서 통합될 수 있고 단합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국민을 다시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와 같은 일에 우리 교회도 책임이 큰 바 교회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주 앞에 기도로서 눈물로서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몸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기침 때문에 기도 중에 잠시 불편을 끼쳐드린 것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